최근 새롭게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나트륨 중독과 성형 중독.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중독돼 있을지도 모른다. 지금부터 중독에서 벗어나는 초특급 비법이 공개됩니다.
40대 이상의 중년들이 성형을 할 때는
성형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예뻐지려고 성형을 하는 거. 그게 일단 중독이고요.
밥상에 찌개를 우리가 중독되어 있는 상태거든요. 이걸 많이 드시게 되면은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.
진짜요?
채널 고정.
중독에 대한 이야기를.
중독 많지.
전 중독 없어요. 많은 분들이 중독 그러니까 저를 다 쳐다보시는데 전 중독 없어요.
우리가 아는 것만 해도 한두 가지가 아니고 제가 먼저 나열할까요?
뭐요?
중독.
여자 중독.
중독.
여자 중독.
제가 아는 거는 우리 최홍림 씨가 이 카드 중독이 있었어요, 옛날에.
그리고 원래 중독자는요, 자신의 중독 사실을 부인하는 게 굉장히
그렇지. 우리 가만히 있었어요. 그래도 최홍림 씨는 많은 중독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는 중이고 벗어났어요.
벗어났어요.
개버릇 제 못.
자, 하지만.